훼밀리 아파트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. 칠 년째 이백일 동에서 살고 있는 송기호 국회의원 후보입니다. 뒤로 우리 가원초 앞에서 우리 훼밀리 아파트 주민을 위한 공약을 발표하겠습니다. 지금 이 왼쪽으로 삼 단지와 탄천 사이에 도로가 지하화 공원되는 건 알고 계시죠? 계획상으로는 이천이십구 년이지만 최대한 빨리 지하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 보이는 수서역 개발단지 그쪽으로 우리가 걸어갈 수 있는 보행도로를 꼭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훼밀리 아파트 재건축 될 때 우리가 수서역 개발단지 쪽으로도 쉽게 접근하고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멋진 훼밀리 아파트 만들겠습니다. 지금 우리 훼밀리 아파트 재건축 무엇보다도 사업성 있게 추진되는데 최대한 지원하겠습니다. 비행안전구역, 고도 제한 문제 다 재건축과 맞닿아 있는 중요한 주제입니다. 과연 성남 비행장이 군사안보 기능을 현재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인지 그 군사적 필요성에 대해서도 심도 깊은 재평가를 하겠습니다. 제가 훼밀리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 항공소위 위원장을 했었습니다. 그때 항공소음 측정기를 지금 저 구석에 있는 주민센터에서 백십이 동으로 옮긴 일을 우리 주민들과 같이 했었습니다. 우리 훼밀리 아파트 항공소음 문제, 재건축 고도 제한, 성남 비행장 문제, 우리 주민들 편익 그리고 안보에도 빈 구멍이 없도록 심도 깊게 검토하겠습니다. 저 칠 년째 살고 있는 올림픽 훼밀리 아파트 이백일 동 주민 저 송기호, 우리 올림픽 훼밀리에서 꼭 선택해 주십시오. 간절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